놀란 가슴을 쓸어내리신 분들 많으시죠? 오늘 글로벌 증시 대비 상당히 좀 선전하는 오늘 국내 경기 분위기 함께 보셨습니다. 과연 어떤 점이 이런 다른 국가의 경기들과는 조금은 차별점을 만들어냈는지 이 부분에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선수들의 면면까지 이 시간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장 MVP 해설에는요, 한양증권 여의도 알엠의 권충현 과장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같이 한파 경보 나고 뭐 이런 날은 이 자리 함께 해주시는 것만으로 상당히 좀 감사합니다. 오시는데 좀 힘들지 않으셨어요?
뭐 운전을 해서 그렇게 힘든 건 없었는데요.
네네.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굉장히 좀 담배 피기 힘든 <laughs> 그런 날씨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밖에, 네.
더우신가 봐요. 팔까지 걷으시고 추운데.
아, 뭐 시장 보면 계속 뭐 열이 나고 그렇기 때문에.
워낙 불꽃 남자셔서.
네.
<laughs> 네, 그러면은 시장 얘기 좀 해볼게요.
<laughs>
어떻게 보셨어요?
네, 오늘 시장 뭐 주말에 거의 잠 한숨 못 주무신 분들도 많을 것 같고요. 뭐 저도 비롯해서 굉장히 좀 밤잠을 설치는 좀 주말이었습니다.
음. 음.
근데 뭐 그런 우려들을 다 뒤로 하고요. 중국장도 반등을 좀 시원하게 해주는 모습이고, 또 한국 시장 같은 경우도 코스닥 같은 경우는 강한 종목별로는 뭐 반등이 많이 나와줬고요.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신고가를 만들어주는 모습도 보였고, 어, 시장 자체는 굉장히 좀 분위기 반전이 이루어지는, 생각보다는 좀 어느 정도 바닥권에서 이렇게 반전이 나올 때는 좀 기분이 좀 좋은 그런 때가 있는데, 오늘은 좀 기분 좋은 시장의 모습이 아니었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그러게요. 음. 음. 허 의원님은 좀 어떻게 보셨어요?
네. 뭐 시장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워낙에 이제 좀 뭐 쏠림이 심했기 때문에, 그리고 보니까 뭐 그러니까 바이오시밀러가 아시아에서 또 우리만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맞아요. 그건 좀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끼리 잘하는 거 말고도 우리만 글로벌에서 잘하는 거 이런 게 좀 세다 이런 생각을 좀 가져봤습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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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내 바이오 기술이 아시아 내에서는 가장 좀 우수하게 치나요?
셀트리, 아니, 과장님도 잘하실 것 같은데 셀트리온만한 회사가 없지 않나요, 아시아에?
바이오 쪽은 아무래도 네, 맞습니다.
그죠?
일단은 뭐 바이오 쪽에서는 셀트리온만한 회사는 없고요.
그렇죠.
그래도 바이오 기술 쪽은 아직은 일본이 좀 더 앞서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왠지 라인업이 어느 정도 추측 가능하실 것 같은데요. 저희가 구성해봤습니다. 화면으로 보시죠. 일 번 타자입니다. 더존비즈온 오랜만에 일 번 타선이었습니다. 이 번이 에이피시스템이었고요. 삼 번 웰크론, 사 번 타자 셀트리온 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 번 동아원, 육 번 삼성전자, 칠 번 유한양행이고요. 팔 번 타자 두산인프라코어, 마지막으로 구 번 타자가 대림산업이었습니다. 성적을 쭉 놓고 보면은 에이피시스템하고 삼성전자가 어, 아주 약간 밀렸어요. 약보합권에서 거래 마치긴 했고요. 나머지 선수 가운데 뭐 동아원은 상한가 있고 중간중간에 양봉 그리고 또 양호한 성적 기록했던 선수들이 있습니다. 어떠세요? 오늘 라인업?
네, 오늘 라인업 뭐 오늘도 한 세 가지 정도로 크게 좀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그래요?
일단은 뭐 셀트리온이 바이오 쪽을 좀 어느 정도 어, 지휘하면서 굉장히 좀 상승폭을 올려주면서 어, 좀 이름을 많이 올린 것 같고요.
음.
유한양행 같은 경우도 뭐 칠 번 타선으로 좀 올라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오엘이디 장비 쪽 계속해서 뭐 중국발 수주라든지 또 하이닉스도 또 반도체 투자를 늘린다고 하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에이피시스템 같은 경우는 장중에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다가 장 후반에는 좀 밀리는 모습을 보이, 보였습니다만 그동안 상승한 모습을 봤을 때는 뭐 지속적으로 좀 강한 모습을 보여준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또 이란 제-, 경제 제재가 좀 풀리면서 그쪽 좀 매기가 오전에는 좀 쏠렸었는데 오후 들어서는 조금 약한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음, 그쵸. 맞아요.
네, 맞습니다.
건설주들도 그렇고.
다만 뭐 이런 부분들이 뭐 짧게 끝날 이슈들은 아니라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하면서 좀 리스트에 어느 정도 이름을 올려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음. 음. 음, 허 의원님도 좀 분석해 주세요.
네. 네, 사 번 타자 마음에 드네요. 예, 예.
셀트리온.
사실 저는 셀트리온 이야기하면 뭐 죄인 아닌 죄인이 되고 있는데요.
왜 또 고해성사하고 그러세요?
사내, 사내에서나 방송에서. 아니, 좀 안 좋게 말했던 부분도 제가 있으니까 옛날에 이천십삼 년 뭐 벌써 한 삼, 사 년 전이네요. 예.
네.
근데 어쨌든 뭐 주가가 삼, 사만 원에서 지금 거의 십이만 원이니까 뭐 축하드립니다. 뭐 한 네 배, 세 배 나고 있는데 축하드리고요.
네, 맞아요.
오늘 홈런 뭐 십칠 퍼센트면 뭐 십조 원짜리가 십칠 퍼센트면 뭐 진짜 이건 상한가 한 두세 번 친 것 같은 그런, 예, 그런 느낌입니다.
브라보. 와우. 네.
전자가 한 이십 퍼센트 오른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거죠, 시장에서는.
그쵸.
어쨌든 뭐 셌고요. 그리고, 어, 에이피 시스템이라든지 뭐 비아트론 이쪽이 금요일 날 좋았었는데 역시 장 안 되니까 이쪽으로 좀 아침부터 견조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어, 대림산업이나 이런 쪽들은 조금 고점에서는 좀 밀려서 끝났는데 뭐 두산 인프라코도 그렇고요. 어, 오히려 이제 같은 컨셉인데 두산 인프라코보다는 대림이 좀 안 좋았던 부분이 있는데 고려개발 얘기 나오면서 고려산업인가요?
고려 개발 맞아요.
고려개발이죠.
네.
예, 거기 증자 들어갔던 부분이 이쪽 건설주들은 이제 딸려있는 그 식구들 뭐 두산도 마찬가지고 계속 이야기가 되는 것 같은데 이런 부분도 약간 있고요.
네.
메리츠 종금증권도 라인업은 없지만 이제 뭐 건설 관련하면 항상 이야기 되고 있는데 뭐 이런 쪽 영향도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전자는 뭐 육 번 타자인데 인텔 폭락한 것 비해서는 상당히 꿋꿋했다 오늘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네, 한 선수씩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떤 선수부터 볼까요?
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사 번 타자 오늘 셀트리온 얘기 안 하고 안 넘어갈 수가 없겠는데요.
그러게요.
뭐 방금 전 프로그램에서도 셀트리온을 또 계속해서 얘기하는 것 같아서 또
네.
네.
더 말씀을 드려야 되나 싶을 정도로 좀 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일단은 뭐 오늘 뭐 주인공이었죠.
맞아요.
좀 어떻게 보면은 실질적으로 이제 뭐 야구 선수와 비교를 하자면은 좀 이대호 선수하고 좀 비슷한 게 아닌가.
음, 네.
굉장히 덩치 큰 선수가 조금 슬럼프에 빠졌다가 올해 들어서면서부터 뭐 홈런 타석을 계속해서 연달아서 날려주는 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네.
뭐 내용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코스닥 뭐 대장주 제가 봤을 때 뭐 굳히기 들어갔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앞으로 뭐 한 십오조까지도 뭐 계속돼서 예상된다라고 좀 시장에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뭐 현재로서는 주가가 올라갈 포인트가 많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현재 시총이 한 십이조 정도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음.
십이조 정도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데 아직도 뭐 피이알 삼십 배까지만 주더라도 뭐 한 일 점, 아, 십오조까지는 충분히 가능한, 그리고 또 앞으로 만약에 미국 쪽에서 에프디에이 램시마 승인이 난다면은 또 이쪽에서 또 굉장히 크게 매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음. 음. 음.
그 부분이 크기 때문에 내년까지도 오히려 기대를 해볼 수 있고요. 보통 이런 주식 같은 경우는 요새 또 살 주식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어, 수급이 쏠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뭐 제이의 한미약품 같은 그런 종목이 될 수도 있는 종목이 아니겠는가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그동안 굉장히 또 공매도가 굉장히 많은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뭐, 어, 셀트리온의 회장 같은 경우도 굉장히 공매도 때문에 네, 맞습니다.
유명하시죠? 서정진 회장님.
굉장히, 네, 맞습니다. 말이 많았는데, 이런 부분들이 또 정리가 되면서 좀 overshooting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아니겠는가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
네.
어, 지속적인 성장세는 유지가 될 것으로 좀 생각을 하고, 피이알, 과연 피이알 삼십 배에서 머물러야 되는 주식인가라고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re-rating까지도 충분히 기대가 되기 때문에 오늘 사 번 타자 좀 제대로 들어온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허 의원님 오늘 셀트리온 좀 어떻게 보셨어요?
네, 잘, 잘 봤습니다. 예, 예, 뭐 잘, 예, 아주 잘 친 것 같고요.
<laughs> 좀, 네.
근데 이제 끝판에 저렇게 막 달려드는 거 보니까 좀 약간 무섭기도 하더라고요.
네. 음.
십칠 퍼센트, 막 십육 퍼센트에서 얼마 더 드시려고 저렇게 종가에 들어오시나 그런 부분은 좀 우려는 되는데요.
그러게요. 음. 음.
어쨌든 뭐 내일 장 분위기도 만약에 안 좋다 그러면 뭐 이런 단일 종목군으로 거의 오늘 오천억 넘, 오천억 정도 된 것 같은데 거래가.
음. 거래가요?
예, 네, 뭐 엄청난 것 같아요. 거래 자체가.
그렇네요.
뭐 그래서 많이 쏠려 있는 것 같고요. 또 바이오 에피스가 뭐, 뭐 처음으로 제품 냈다는 얘기 나왔던 상황에서 물산도 셌는데 같이 연동돼서 셀트리온까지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
바이오, 네네네. 네.
네, 네.
그러면요, 오늘 셀트리온과 관련해서 사실은 이월 구일에 있을 미국의 에프디에이 자문위원회에서 허가는 어느 정도 좀 기정사실화가 돼서 이렇게 주가가 올랐는데, 오늘 레포트들 좀 보니까 신기한 점이 목표 주가가 하이투자증권이 십이만 원이고요. 그리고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십일만 원입니다. 그리고 또 오늘 한 군데 더 나왔는데 유진투자증권이 십오만 원 썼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몇몇 증권사가, 어, 램시마 허가를 어, 예상하는 것, 그러니까 이 부분을 감안해서 나오는 목표 주가를 이미 좀 도달을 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평균치로는 그렇죠? 네, 평균.
네, 그러면은 지금 십칠 퍼센트 급등, 오버슈팅에 대한 우려도 나올 법할 것 같은데 좀 어떻게 보세요?
네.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런 목표가들이 상향 조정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한 번 더요.
아까 전에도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re-rating이라는 의미는 피이알 value를 좀 다시 줘야 되는 부분이 아니겠는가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삼십 배 수준에서 끝나야 되는 종목은 아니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내년 성장성을 감안했을 때는 내년 기준으로 새로운 리포트들이 계속해서 발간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요.
네. 음.
그 부분에서 이제 view가 바뀌기 위해서는 워낙 오랫동안 이런 종목을 써왔던 분이기 때문에 분들이기 때문에 어, 그 view를 쉽게 바꿀 수는 없습니다.
음.
그동안 써놔왔던 게 있기 때문에.
음.
다만 이런 부분들을 회사에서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좀 보여준다면, 숫자적으로 보여준다면은 valuation re-rating 구간이 충분히 올 수 있는 좀 그런 종목 중에 하나가 아니겠는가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요. 단기적으로 한 개만 더 검증을 해볼게요. 이월 구일입니다. 보통 단기 투자분들, 이렇게 단기 차익을 노리고 들어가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그 전후로 해서 뉴스를 노출, 뉴스가 노출이 되면 차익 매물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우려도 좀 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맞습니다. 뭐 저가에서 매수를 하지 못하셨다면은 굉장히 좀 지금 뭐 어느 정도 불안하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뭐 장, 중장기적으로 좀 보, 가져가시는 게 좋은 종목이 아니겠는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이월 구일에 통과가 된다고 뉴스가 나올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하락이 좀 점쳐지긴 합니다.
음, 음,
왜냐하면 뭐 상승분에 대한 분명히 욕구, 실현 욕구가 나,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뭐 추격 매수보다는 만약에 뭐 이월 구일 전에 조정을 뭐 어느 정도 살짝 준다면은 매수를 하셔도 되겠다, 이렇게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너무 좋은 뉴스가 많아가지고요. 좀 돌다리를 두드려보는 심정으로 좀 여러 가지 검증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 관심 선수 셀트리온이었고요. 다음으로 어떤 선수 볼까요, 허 의원님?
네, 저도 제약주 중에 유한양행입니다.
어, 있네요. 칠 번 타자.
예, 네, 칠 번이네요.
네.
사실 아침에 뭐 다 이야기 드렸던 내용이라서 뭐 반복될 수도 있겠는데요. 이정희 사장이 뭐 인터뷰를 했다고 하는데 뭐 이천십팔 년도까지 자기네도 혁신 신약 세 개 이상 뭐 기술 수출 목표로 하고 달린다 뭐 이런 얘기 했고요.
음.
또 올해 상반기에 뭐 퇴행성 디스크 질환 치료제, 요거 이제 코드명이 뭐 와이에이치 유한이겠죠.
음.
유한 약자고 일사육일팔 요거 이제 뭐 수출할 것 같다 이런 얘기 나왔는데, 요거 때문에 금요일 날 아주 뭐 급등했다가 시장 영향 바이로메드인가요?
네.
그거 이십이 퍼센트 막 흔들리면서 같이 따라 내렸던 부분도 약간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아.
다시 오늘 어느 정도까지 해줬는데 세진 않아도요. 일단 뭐 신고가 부근에서 움직임이 나와 있어서 유한양행도 한번 눈여겨볼 만하다 이렇게 보고, 금액이 이제 얼마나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부분들이 세 개 정도 목표로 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뭐 좀 봐야 되겠죠.
음.
네. 좋은 이슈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제약바이오 이야기하는 김에 오늘 라인업에는 없었는데 코스닥에 셀트리온이 있었다면 코스피에는 또 삼성물산이 있었잖아요.
네, 네. 음. 음. 그렇죠. 예.
삼성물산 또 최근 주가 흐름 보니까 거의 직전 저점 부근에서 오늘장 급등이 나오던데요. 관련해서 뉴스도 좀 있었는데 삼성물산에 대해서는 어떤 투자 의견 가지고 계세요?
네, 삼성물산도 삼성바이오를 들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주로 좀 굉장히 좀, 어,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쵸. 네.
더군다나 뭐 또 이란 쪽 이슈라든지 이런 이슈 쪽으로 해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주가는 굉장히 좀 bargain sale 구간이 아니겠는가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오늘 뭐 차트를 보시더라도 굉장히 좀, 어, 하락하다가 좀 추세를 돌려놓는 큰 양봉이 좀 나와줬습니다. 어, 앞으로 좀 괜찮게 좀 봐도 될 것 같고요. 업종이 뭐 셀트리온하고 거의 똑같다고 보셔도 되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있어서는 불-, 물론 셀트리온보다는 좋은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음.
다만 이런 부분이 성장 동력이 돼서요.
음.
어, 이런 부분들이 회사에 어느 정도 좀 한다면은 또 상장을 또 추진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어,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하다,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오늘 제약바이오 전반에 대해서 저희가 좀 짚어봤고요. 그리고 또 어떤 선수 관심 가세요?
네, 오늘 이란 이슈 때문에 좀 대림산업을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음.
대림산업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육 개월 전부터 좀 추천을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음.
어, 일단은 뭐 이란 쪽의 exposure가 가장 큰 회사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수혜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업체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 어, 일단은 뭐 경제 해제, 어, 경제 제재가 해제가 됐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바로 뭐 이렇게 수주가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뭐 올해 연말이라든지 내년부터는 큰 수주들이 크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또 더군다나 실적 자체가 나쁘지가 않습니다.
네.
화학 쪽에서 원체 잘해주고 있었기 때문에 그동안 부실 같은 것을 많이 떨어내고 있었고요. 물론 아직도 떨 것이 많이 남아는 있습니다만 어, 좀 자연스럽게 떨어내는 과정을 좀 보여줄 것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뭐 중국, 어, 중국과의 에이아이아이비 어, 또한 굉장히 좀 호재로 다가올 가능성이 많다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중국 뭐, 중국도 에스오씨 투자가 계속해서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요새 건설주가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건설주가 한 이 년 정도 굉장히 시장에서 좀 천대를 많이 받았는데 뭐 많은 큰 종목 같은 경우는 뭐 한 피이알 여섯 배까지도 내려가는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음.
이런 종목들의 좀 어느 정도 우려감을 해소시키는 그런 뉴스가 아니겠는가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어, 앞으로 좀 기대할 만한 업종이 건설 쪽이 되겠다. 그중에서도 대림산업이 좀 어느 정도 실적이라든지 어, 이란 쪽의 exposure가 크기 때문에 어, 좀 성장 동력을 다시 한번 달아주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허 위원님은 이러한 이 뉴스와 관련해서 건설주 보는 시각이 약간은 다르시잖아요.
네. 아, 예, 아침에 좀 부정적으로 말씀드렸었었죠. 그, 일단 유가가 그 이란 때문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일차적인 원인 그렇게 봤었고요. 그리고 아, 이게 그 이란을 다 풀어준 것인지에 대한 의문점도 약간은 남아있고요. 미국이. 북한이 저러고 있기 때문에 또 친하다고 그러면 쪼개놓으려고 이제 담을 쌓으려고 하겠죠. 그래서 이런 이슈도 있겠고요. 그리고 분위기가 이게 그 아침에도 제가 이제 에이아이아이비도 말씀드렸었는데 중국이 한 삼십, 열 개 중에 한 세 개 정도 자기네가 출자했고 나머지 이제 받았는데 이게, 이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각국 정부도 좀 힘든 게 있을 텐데 이게 투자가 순탄하게 이루어질까에 대한 의문점은 약간 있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중국 자기네도 지금 약간 힘들 건데 이게 잘 될까 이런 부분 생각은 좀 해봤어요. 그리고 연결한다는 부분에 있어서 뭐 산맥도 많고요, <laughs> 중간중간에. 그래서 이게 금방 될 일은 아닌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뭐 기대감들 아까 이제 과장님 말씀하신 것도 대림 같은 경우도 만약에 이렇게 돼도 뭐 제대로 된 발주는 내년에나 가봐야 나올 건데 물론 주식이 뭐 꿈을 먹고 잘한다고는 합니다만 좀 시간상으로는 좀 텀이 좀 많은 것 같기도 하고요. 좀 애매한 부분이 솔직히 있긴 있어요. 예. 네.
그러면은 허 위원님이 이렇게 보시는 거에 대해서 약간의 좀, 음, 네.
음, 네, 저는 뭐 좋게 보는 이유는 크게 뭐 디스카운트 요인이 좀 해소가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주가가 굉장히 좀 많이 눌려 있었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해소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중동 쪽에서 뭐 발주를 굉장히 좀 어, 역마진으로 좀 갖고 왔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는 이제 좀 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수주가 나온다 그래도 좀 다를 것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그동안 뭐 좀 어떻게 보면 중동한테 털렸다 그래야 되나요? 이런 부분들 가서 다시 벌어와야 하는 입장일 거라고 충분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분명히 지금 국내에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칼을 갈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정부 쪽에서도 또 이번에 또 이란 쪽으로 또 다시 어, 직원들 내보낸다라고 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란하고 한국하고의 수교가 그동안 굉장히 나쁘지가 않았습니다. 또 의리의 한국이라고 또 이란 쪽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충분히 한국 기업 쪽으로 수주가 몰릴 가능성도 높다. 뭐 말씀하신 대로 물론 당연히 좀 기대 심리가 좀 빠른 경우도 빠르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 그동안 눌려왔던 주가 정도는 어느 정도는 반등이 가능한 자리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오늘 또 라인업에 육 번 타자의 삼성전자 있습니다. 사실 이 덩치대로라면 사 번 타자 늘 이렇게 자리매김했었는데 오늘은 육 번 타자로 약간 좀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았었는데요. 어, 허 의원님 어떻게 보셨어요?
네.
사실 오늘 장 초반에 코스피가 크게 출렁거린 게 삼성전자 영향 컸잖아요.
전자, 네, 예. 그랬다고 볼 수 있죠. 예, 백삼만 원인데 전자는 한 백팔만 원, 백구만 원에서 바닥 나왔으니까요. 근데 일단 뭐 인텔이면 그래도 글로벌하게 이쪽에서는 좀 뭐 일 등일 텐데 인텔이 일단 구 퍼센트 빠졌다는 부분에서는 좀 전자는 되게 센 것 같아요.
인텔은 왜 빠졌었나요?
실적 부분인 것 같아요. 실적 발표하거나 시간에서 그때 금요일 날 한 오 퍼센트 빠졌던 것 같은데 그게 본장에서 실제로 반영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게 전체적으로 대만 쪽 십이월 테크 매출 보니까 아이티가 지금 되게 경기가 안 좋은가 봐요. 연말에 그런 거 뭐 생각해도 재고가 좀 많이 쌓여있던 부분들에서 실제로 오다들이 많이 안 들어오고 있나 봐요. 그래서 약간 그런 부분들이 어, 나오는 것 같고요.
음.
전자는 일단 뭐 바이오 시밀러 반반 갖고 있기 때문에 물산 오른 거랑 연동해서 오늘 반등은 좀 이해할 수도 있겠어요.
네.
근데 워낙에 이제 거의 이백, 한 백구십, 백칠십 조, 이백 조 되는 기업이 뭐 바이오 시밀러 더해진다고 이게 세게 붙을 것 같지는 않은데 어쨌든 뭐 기대감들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단기, 그 자체로 봐서는 뭐 단기의 낙폭이 한 번도 안 쉬고 이렇게 쭉 빠졌기 때문에 전자는 거의 팔십 한 구 퍼센트 선까지 밀려 있었던 이격이라서 일단 한번 들어놓은 것 같은데요.
음.
연속성에 대해서는 좀 글쎄요, 약간 갸우뚱해집니다. 어, 뭐 이렇게 일본, 이번에 만약에 말아 올리면 큰 바닥이 팔월 달 말고도 이전에도 한 번 더 있었는데 유사한 상황이더라고요.
음.
한 백, 백만 원 초반대, 중반대면 항상 바닥을 만들었는데 다시 또 올라가려면 뭔가 있어야 되는데 그 뭔가가 이제 바이오가 될, 돼주려면 엄청 큰 포션이어야 되는데 바이오 포션이 전체로 뭐 지금 반도체나 연결로 봐도요.
음. 음. 음.
반도체나 가전이나 그다음에 단말기 쪽 삼삼삼 요거 봐서도 바이오 시밀러가 그 중에서 이십오를 차지할 정도로 그러니까 사 대 일 정도가 될 정도로 삼성에서 큰가에 대해서는 좀 봐야 되겠죠.
음. 음.
그래서 이런 부분은 있는데 어쨌든 오늘은 뭐 그냥 많이 빠져서 잘 반등한 부분도 분명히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이렇게 선수들에 대해서 저희가 좀 짚어봤습니다.
네.
MVP 뽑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은 다소 좀 김이 빠지네요. 약간 뻔한 것 같은데 어떻게 하셨어요?
네, 오늘장 엠브이피는 뭐 셀트리온입니다.
네, 오늘 엠브이피는 이견이 없습니다.
<laughs>
셀트리온이 차지했고요. 사 번 타자로서 오늘 활약했습니다. 십칠 점 육사 퍼센트 급등, 십일만 육천칠백 원 거래 마쳤습니다.
내일, 내일 경기 준비해봐야 되는데요. 좀 어디에 힌트를 찾아볼까요?
네, 일단은 뭐 이란 경제 제재 해제로 인해서 유가 움직임이 굉장히 좀 중요하지 않겠는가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계속 급등락을 좀 반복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일단 장중 저점은 좀 찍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부담스러운 가격대까지는 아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뭐 오늘 미국장이 마틴 루터킹 데이로 휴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시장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도 굉장히 좀 중요하긴 한데 그 모습을 볼 수는 없겠고요. 일단은 뭐 선물 쪽의 움직임을 좀 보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만 뭐 개인적으로는 반등이 오히려 좀 세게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겠는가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환율이 외국인들한테 굉장히 좀 매력적인 좀, 어, 수준까지 올라갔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뭐 환율로도 좀 어느 정도 먹을 수 있는 구간까지 환율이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외국인이 한국 시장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렇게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더 이상 뭐 팔 물량도 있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연기금이 이제 올해 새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자금 집행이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순매도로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연기금의 자금 집행이 뭐 이렇게 주가가 내려온 상황에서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리고 만약에 뭐 추가적인 하락이 있다 그래도 바닥을 지지해 줄 수 있는 힘이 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 자체, 자체적으로는 제가 천팔백오십 정도면 대바닥이 올 거, 형성을 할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래도 이 정도 부분에서 바닥을 잡아주지 않겠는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유가, 환율, 수급에서는 연기금 이렇게 좀 세 개 짚어주셨는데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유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움직임도 좀 마이너스권 내 흐름, 뭐 더블유티아이나 브렌트유 모두 다 삼십 달러 이탈된 흐름에서 그대로 좀 전개가 됩니다.
음.
어, 이런 분위기를 반영한다면 사실 약간 내일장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네, 맞습니다. 뭐 유가 자체는 항상 부담스러운 위치에 있는 건 사실인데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한국과 중국은 유가가 빠질수록 좋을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요.
음,
현재 유가가 빠지는 거에 대한 불안감은 아무래도 금융 쪽 섹터가 많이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금융 쪽에서 좀 캐피탈 자본들이 좀 무너지는 모습들이 나올까 봐 굉장히 좀 우려감이 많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네.
다만 이런 부분들을 우려했다면은 미국이 이란 경제를 놓아줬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
음,
미국도 어느 정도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이란을 좀 풀어줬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이제 이란 쪽에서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악재의 노출로 좀 보셔도 되지 않겠나. 이제 숏 세력들이 숏 커버링을 들어올 만한 가격선까지 충분히 내려왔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
음, 음,
물론 뭐 한 이십오 불대까지 빠질 수도 있습니다. 수급 자체적으로 뭐 원체 이란에서 많이 퍼낸다고 했을 경우에는 가능성은 있습니다만 제가 봤을 때는 이 주에서 한 달 내에는 유가가 바닥을 잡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음,
그리고 한 삼십오 불 정도 수준에서 사십 불 정도의 거래가 계속해서 올해 한 해 좀 계속되지 않을까 생각하기 때문에 크게 두려움, 공포감을 가질 구간은 이제는 좀 지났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저는 오늘 좀 상당히 개인적으로 많이 들렸던 뉴스가 미국의 금리 인상과 관련된 뉴스거든요. 유독 속도 조절과 관련돼서 기대감이 슬슬 좀 모락모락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뭐 그동안에는 이천십육 년에 한 네 차례 정도 예상을 했었는데 이제는 뭐 두 차례 정도 여기에서 뭔가 시장의 돌파구를 마련하려는 분위기도 좀 잡히는 것 같은데요. 허 위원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
그 <clears throat> 저는 그 지금 가장 큰 문제는 금, 금융정책은 일단 아닌 것 같고요. 금융정책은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그, 그 아이티 법, 그러니까 가계버블, 아이티 버블, 정부 버블 다 한번 경험했잖아요, 지금.
음.
그럼 누가, 정부가 안 되면 누가 도와줘야 되나요? 그거를 제가 잘 모르겠더라고요.
음.
그럼 어떤 뭐 국제기금에서 뭘, 뭘 해야 되나? 어쨌든 뭐 여전히 정부의 역할이 중요한 것 같긴 한데 이게 정부가 망해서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동안에. 정부가 힘들어져서 장 자체가. 근데 이걸 그럼 누가 도와줘야 되지? 뭐 우주에서 누가 도와주러 와야 되나? <laughs> 약간 뭐 우스갯소리로. 뭐 어쨌든 애매해요, 상황이. 그래서 뭐 좀 미국도 그러고 금리를 그렇게 내렸, 내렸고 돈을 많이 풀었는데도 지금 또 경기가 힘들다 할 정도로 경기를 빨리 못 올리겠다고 한 얘기는 오히려 이게 그러니까 뭐 피, 그 분모 분자를 봤을 때는 지금 좋은 게 좀 별로 보이지가 않아요.
네네. 네.
약간 제가 좀, 네.
물론 큰 그림에서 보면 그런데 단기적으로 보면은 속도 조절이 좀 그러면 시장에서는 호재로 인식하는 경향이 좀 있지 않을까.
아, 단기로요? 음. 그 중국이 금리를 계속 내려도 장이 못 올랐잖아요.
음.
거기서 약간 힌트를 찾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다소 좀 보수적으로 보시네요.
네, 부정적으로 약간 봅니다. 그런 부분, 금융정책 부분.
네, 알겠습니다. 내일 경기 준비하는데 또 어떤 선수를 살펴보는 게 좋을까요? 클린업 트리오 발표해 주시죠.
네, 내일장 클린업은요, 이 선수는 빼놓을 수가 없어서 썼습니다. 셀트리온이고요. 이 번은 골프존 유원홀딩스입니다.
네.
그리고 삼 번은 현금입니다.
셀트리온 다시 한번 재등판, 내일도 날아가는 모습 기대해봐도 될까요?
날아갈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오늘 너무 날아가지고요.
<laughs> 네. 네, 내일까지 날아갈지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이제 코스닥을 상승하는 데 있어서 좀 소외되지 않기 위해서는 이런 종목은 충분히 단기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데스매치 출연하면서 바이오주를 거의 매매를 안 했는데 에스케이케미컬을 매매를 했어요.
네. 네.
네네.
네.
분명히 내용 자체도 그렇게 이제 자신감 있는 종목은 아니었습니다만 바이오 시장이 좀 됐기 때문에 그래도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내고
어,
손실, 손실하네요, 지금.
나왔습니다. 네, 그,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 이, 이 계좌가 좀 소외되지 않기 위해서는 이런
네, 네.
어, 어느 정도?
종목을 매매를 하셔야, 어, 그래도 좀 왕따 되는 분위기가 아니고 그렇게 좀 덜, 좀 속이 덜 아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셀트리온 얘기를 했고요.
음, 음,
그리고 valuation 자체도 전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비싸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봤을 때는 좀 조정폭이 나와준다면 충분히 매수해볼 만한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골프존 유원홀딩스 지난해 말에 배당 확, 화끈하게 하면서 좀 이슈가 됐었죠.
네, 멋있는 회사더라고요. 배당을 한 오백오십 원을 했더라고요.
그쵸.
그때 좀 알았으면 좀 샀을 텐데, 어, 일단은 스크린 야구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맞아요.
일-, 어, 지금 리얼, 어, 지금 야구존이라고 하는, 리얼 야구존이라고 하는 중소기업이 하나가 이제 스크린을 하고 있는데, 스크린 야구 쪽이 지금 굉장히 좀 훈풍이 많이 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스크린 골프가 아니고 스크린 야구요?
네, 스크린 야구입니다. 근데, 어, 개인적으로 좀 동영상들을 많이 찾아봤는데, 어, 골프존만큼이나 굉장히 좀 인기가 끌 수 있을 정도의 좀 어느 정도 모멘텀이 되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네.
어, 뭐 배당을 많이 하셨다, 많이 했다라는 걸 보면 알 수 있지만 회사에 대한 자신감도 어느 정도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음.
물론은 뭐 피이알 valuation은 지금 현재 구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네.
요 근래 이제 뭐 골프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많이 좀 매입을 하면서 피이알 value가 구하기는 힘 쉽진 않지만 다른 피비알 value 같은 경우는 한 영 점 사 배 수준에서 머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성장성이 가미가 된다면은 현재 주가가 한 만 육천 원부터 계속해서 미끄러져 왔고요.
음. 음, 음, 음. 어. 네.
만 삼천 원대에서 굉장히 오랜 구간 횡보를 하다가 내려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되겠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까지 현금을 가져오셨네요.
네, 현금 이렇게 쓰면은 많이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일단은 현금은 계속해서 좀 보유를 하셔야 되는 시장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물론 오늘도 단기 반등이 나오고 뭐 빠른, 빠른 종목들도 나오고 핫한 종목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만, 어, 현금 비중이 있음으로써 좀 어느 정도 매매하는 데 있어서 좀 심리적인 부담감을 줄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악재가 계속해서 나올 수 있는 시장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현금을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꼭 좀 비중을 보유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라인업 구축을 또 클린업 트리오 이렇게 구축을 해보면서 경기에서 소외되지 않는 법, 그리고 어떻게 하면 잘 방어하는지 이렇게 또 힌트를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셀트리온 그리고 골프존 유원홀딩스 현금으로 구성해봤으니까요. 내일 경기 활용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두 시간 동안에 여러 가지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 드렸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늘 종목의 상승과 하락으로 연결되지는 않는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투자 자금과 성향에 맞게 잘 활용하시면은요. 또 여러분들께 많은 또 이득을 안겨다 줄 겁니다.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